네, 저희 휘슬러 코리아는 지난 2004년 구세군 자선 냄비를 전격 교체해준 이래로 구세군과 매년 겨울 따뜻한 나눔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어느덧 그 인연이 올해로 19번째 해를 맞이하였습니다. 저희 휘슬러 코리아는 사회가 어려울수록 나눔은 더 커져야 하며 작은 손길이 모여 더 큰 사랑을 실천할 수 있다고 생각하며 올해의 자선 냄비 캠페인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계절과 지역을 가리지 않고 도움이 필요한 현장에 직접 찾아가는 나눔 카페인데요. 이 나눔 카페는 12월까지 이곳 서울시청 광장에서 시민들에게 따뜻한 커피를 나누고 기부 문화를 전하는 트레일러로 자리할 것입니다. 그 이후에는 곳곳의 구호 현장에 찾아가 도움의 손길을 전하는 공간으로, 또 결식 아동들에게는 요리와 문화를 경험할 수 있는 공간으로 그렇게 따뜻한 정을 나누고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는 꼭 필요한 공간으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정말 어려운 경기, 우리 모두가 체감하는 경제적 어려움이 있지만 휘슬러 코리아에서는 정말 소외되고 음지에 있는 이웃들을 위해서 그들과 함께 한다는 마음으로, 그리고 구세군의 사역을 지원한다는 의미로 올해도 어김없이 새로운 조형물을 선물해 주셨습니다. 근데 이제까지의 조형물과는 성격이 다르게 이것은 저희가 실질적으로 재난구호 차량으로 사용할 수 있는 트레일러입니다. 여러분 보시기에 어떻습니까? 어디에 가든지 눈길을 끌고 인기가 높을 것 같지 않습니까? 이보다 중요한 것은 따뜻한 마음의 전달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음은 하나님께, 손길은 이웃에게. 우리가 늘 변함없이 우리가 누구인가, 우리가 무엇 때문에 존재하는 조직이고 무엇 때문에 사역하는 사람이 있는가를 가장 확실하게 나타낼 수 있는 것이 바로 우리의 나눔 사역입니다. 어김없이 올해도 추위는 찾아왔고 어김없이 상황적인 피해자들이 늘어날 것입니다. 이 즈음에 우리는 묵묵히 이전과 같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을 계속해 나갈 것입니다. 오늘 이런 뜻깊은 조형물을 전달해 주신 휘슬러코리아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리고, 우리는 기대에 어긋남 없이 우리의 사역 충실히 하면서 이 모든 것에 보답할 수 있는 크리스마스가 되기를 약속드리면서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사실 작년에 저희가 이 행사를 한 게 어제 같은데 또 한 해가 이렇게 금방 지나갔습니다. 2022년 정말 다사다난했던 한 해였던 것 같고요. 여러 가지로 또 저희 주변에서 어렵고 힘드신 분들도 또 여전히 또 많은 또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벌써 구세군과 이렇게 함께 우리 주변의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나눔 활동, 그 다음에 우리 구세군 난비를 한 지도 벌써 십수년이 지나갔습니다. 그동안 구세군에서 해주신 여러 활동, 사실 이 자선 난비 외에도 매년 많은 활동이 일어나고 있고요. 저희 휘슬러 코리아도 건전한 또 착한 기업 시민으로서 함께하고자 저희 최선을 다해서 함께 같이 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특별히 저희가 지금 장사님께서도 설명을 해드렸지만은 직접 주변의 어려운 분들을 찾아갈 수 있는 이런 트레일러를 저희가 준비를 해서 방방곡곡 지방의 어려운 분들도 저희가 찾아가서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할 계획입니다. 앞으로도 휘슬러 코리아는 구세군과 함께 더 많은 또 주위의 어려운 분들과 도움을 필요로 하신 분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을 저희는 약속을 드리며, 여러분들도 지금 한 달 동안 있는 우리 자선 냄비 활동, 이 자선 냄비가 펄펄 끓어서 120도 아니 1000도까지 갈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